안녕하세요. 독불이티비입니다. 예, 오늘 우리 집에 명견을 생산하는 우리 흑향이가 강아지를 낳았답니다. 정말로 영리하고 우리 집의 닭들을 정말로 잘 돌보고 닭들이 자기의 밥을 먹어도 건드리지 않는 아주 영특함을 지닌 어, 우리 흑향이랍니다. 이놈이 오늘 강아지를 낳았어요. 참 어, 성스러운 순간이죠. 아주 따스하게 품고 있습니다. 저기 우리 순양이가 강아지를 잘 돌보고 있네요. 그래 좀 한번 찍어볼까요? 어, 순양이 강아지들 오늘 구충했답니다. 다시 흑향이로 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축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